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성경 해석학 네 번째 강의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경은 어떤 책일까에 대해서 그동안 성경의 구성, 구약 성경까지 공부했고 이 시간은 신약 성경의 구성과 성경의 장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의 수와 순서를 말씀드리게 되면 먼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예레미야의 그 연대를 얘기하게 되면 주전 육백이십육 년에서 오백팔십 년 어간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구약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삼십삼 절에 새 언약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옛 언약과 함께 새 언약이 이미 구약의 예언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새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이렇게 새 언약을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언약을 세우는 것이라고 가르치셨기 때문에 이 실재에 대해 증언하고 설명하는 책들을 우리는 신약이라고 새 언약이라고 부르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지요. 신약은 새 언약으로서 영어로는 New Testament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 중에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서 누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러니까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되는 것인데 누가로 하여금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살피도록 하게 되고 또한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누가복음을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는 누가복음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도 기록하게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요. 이러한 이야기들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기록이 역사적으로 이루어졌고 그렇게 쓰여진 기록들을 교회에 의해서 사도적 승인을 가진 문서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렇게 네 권의 복음서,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마태, 마가, 누가의 복음서를 합쳐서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있다 보니 공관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이 등장했습니다. 누가는 또 사도행전도 기록하여 어떻게 예언대로 성령이 오셔서 초대교회로 하여금 담대하게 나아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증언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고대 로마 제국 전역에 교회가 세워져 감에 따라서 사도들은 편지를 통해서 이들 교회 공동체를 계속해서 지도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사도들의 편지는 아주 이른 시기부터 필사되어서 회람되었고 교회 공동체의 삶을 위한 초시간적 권위를 갖는 문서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골로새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어라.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특정한 공동체에만 서신서가 읽혀진 게 아니라 더불어 함께 다른 교회들과도 그 내용을 공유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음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이미 베드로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편지가 교회 공동체에 보내지고 회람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신약 성경의 숫자는 여러분 이십칠 권입니다. 이십칠 권이 어떻게 구분이 되냐 하게 되면 복음서에 네 개가 있지요. 네 가지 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어지는 역사서로서의 사도행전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죠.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보내졌던 서신서가 스물두 개입니다. 그러면 복음서 네 개와 역사서인 사도행전 하나가 다섯 개 아닙니까? 거기에 서신서가 이십이 개이기 때문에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이죠. 서신서 이십이 권을 다시 한번 구분해 보게 되면 바울이 썼다고 얘기하고 있는 열세 개의 바울 서신과 나머지 아홉 개의 일반 서신으로 나누어집니다. 또한 다시 구분해 보게 되면 바울 서신은 개인한테 보내진 것과 교회 공동체에 보내진 서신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게 되는데 교회 공동체에 보내진 서신서는 아홉 개고요. 개인한테 보내진 서신서는 네 개입니다. 아홉 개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지역에 관련돼서 교회 명들이 나와 있지요. 개인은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입니다.
그리고 일반 서신은 바울 서신이 아닌 서신들로서 요한계시록 한 개를 빼게 되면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 유다서, 그리고 새 언약의 승리를 기록해 놓은 요한계시록 아홉 개가 일반 서신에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인데 서신서의 바울 서신과 일반 서신, 또 바울 서신은 교회에 보내진 것이냐 개인에게 보내진 것이냐, 일반 서신의 맨 마지막은 요한계시록은 새 언약의 승리를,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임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가 있겠지요. 다시 한번 우리는 이제 언약하고 연결시켜 보게 되면 창세기에서부터 노아 언약과 아브라함 언약의 언약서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우리가 신약 성경으로 연결시켜 보게 되면 새 언약으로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새 언약이 기록되어 있다 하게 되면 그 새 언약의 성령의 역사는 사도행전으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언약적 삶으로서 교회 공동체에 보내졌던 서신서들, 그리고 결론이 여러분 요한계시록으로서 끝납니다. 바울의 서신들은 서신의 분량에 따라서 내림차순으로 정렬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배우셨던 것처럼 대선지서, 소선지서도 분량에 따라서 그렇게 순서가 매겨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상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분량에 따라서 내림차순으로 정렬되었는데 공동체에 보냈던 서신이 개인에게 보내는 서신 앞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서신에 공동체에 보냈던 거, 그 다음에 개인에게 보냈던 것에서 공동체에 보내는 서신이 개인에게 보내는 서신의 앞에 배치되었는데 분량대로 따지다 보게 되면 예외가 있는데 갈라디아서는 비록 에베소서보다 약간 짧긴 하지만 사실은 옥중서신에 포함됐습니다. 옥중서신의 첫머리로서 에베소서 앞에 위치했는지도 모른다는 것이에요. 옥중서신을 크게 네 가지로 얘기하는 것 중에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 앞에 그렇게 넣지 않았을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같은 공동체나 개인에게 하나 이상의 서신이 쓰여진 경우 이들 서신은 함께 묶였죠. 그러니까 고린도 전후서, 베드로 전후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또 하나 저자 불명이 히브리서거든요. 히브리서는 유대인으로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보냈던 서신입니다. 다시 한번요. 유대인으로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보냈던 서신인데 바울 서신 뒤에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히브리서가 바울이나 바울의 동료 가운데 한 사람에 의해서 작성되었다고 믿는 사람들이 일부 초대교회에 존재했었기 때문에 바울 서신에 이어서 히브리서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의 서신들의 순서는 야고보, 베드로, 요한, 유다 순인데요. 어떻게 그러면 야고보, 베드로, 요한 순으로 되어 있단 말인가? 에 대해서 저자의 중요도에 따라서 내림차순으로 정렬된 것으로 보이는 것인데 저자의 중요도가 어디 나온 것이냐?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을 보시게 되면 바울이 야고보, 게바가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야고보, 게바 그리고 요한 이렇게 순서를 언급하고 있거든요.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이 목록 야고보, 베드로, 요한에 따라서 마지막 서신들의 순서를 반영했던 것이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일, 이, 삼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의붓 형제였던 유다의 편지는 그 다음에 위치하죠. 그 마지막 책으로 요한계시록, 묵시록에는 거기에 서신, 예언, 묵시 등 여러 장르가 섞여 나옵니다. 이 책의 많은 부분이 요한계시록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전과 세상의 끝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이미지로 채워 있는데 여러분 이게 새 언약의 성취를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에 책으로서 그만큼 걸맞다는 것을 깨우쳐 알 수가 있지요. 여러 작품을 한 권의 책 속에 포함시키는 것은 최소한 주후 이 세기까지 관행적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건 아마 두루마리식으로 다 따로따로 보관을 했겠죠. 주후 이 세기 이전에 성경이 포함하고 있는 대부분의 책들은 개별적인 두루마리 형태로 회람되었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타나크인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회당에서 이사야서를 말씀을 인용하실 때도 두루마리를 펼쳐서 육십일 장을 읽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각각의 교회는 책의 내용을 알려주는 태그가 붙어있는 여러 두루마리를 하나의 보관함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후 이, 삼 세기에 이르게 되면 여러 페이지를 갖는 책들, 이걸 코덱이라고 합니다. 코덱이 빈번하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몇몇 학자들은 초대 그리스도인들의 정경에 대한 욕구, 그러니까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그리고 순서까지 포함해서 정경에 대한 욕구가 바로 코덱을 고안해 낼 수 있던 숨은 추진력이었다고 제안하는데 일리가 있는 이야기지요. 여기서 말하는 정경이란 개념은 기독교 경전으로서 정식으로 채택된 문서로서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합해서 육십육 권이죠. 여러분 보시기에 좌측 하단에 있는 부분들이 코덱의 그 당시의 모습들입니다. 신약 성경의 약어도 구약 성경의 약어와 마찬가지로 이제 마태복음 같은 막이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전후서인 경우에 있어서는 고전, 고후가 고린도 전후서, 고린도 후서가 고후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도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인데 이거는 대전이 아니고 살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모데도 디전이 아니고 딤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도서도 디가 겹치기 때문에 디귿으로 해서 디도서의 뒷으로 되어 있습니다. 빌레몬서도 빌립보서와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빌립보서에서 빌을 얘기하게 됐기 때문에 빌레몬서에서는 몬으로 얘기합니다. 빌레몬의 몬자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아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 여기서 빌립보서와 빌레몬서가 겹치기 때문에 빌로서, 빌립보서는 빌로 하게 되고 빌레몬서는 몬으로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에베소서는 에비로 하는 부분이 사실은 다른 부분하고 겹칠 수 있는 부분도 있기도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에라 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에비라고 했던 것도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 야고보서도 여러분 야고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디도서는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그 디에다가 고자에 디귿을 붙여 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디모데 전서하고 연결돼서 디, 디이기 때문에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도 딤전, 딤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약자는 여러분들이 꼭 익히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성경에서 우리가 접하게 되는 장절의 구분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졌냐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은 특별히 구분을 하지 않고 단지 책 이름이나 저자 혹은 본문에 나타난 사건을 가지고 성경을 인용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도 모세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 장을 보시게 되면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문구를 가진 본문만을 언급하셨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장절 구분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지요.
장은 그렇다 하게 되면 언제쯤 장으로 구분해서 등장하게 됐는가? 성경 본문을 필사하고 낭독하면서 그리고 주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마치 문단을 나누는 것처럼 사람들은 본문을 보다 세부적으로 나누고 거기 각각의 적절한 이름을 붙이려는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초대교회의 저명한 역사가였던 유세비우스, 그러니까 삼 세기하고 사 세기에 살았던 유세비우스가 네 권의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를 많은 규범이나 부문들로 세분화했습니다. 그 유세비우스의 규범집은 바티칸 코덱과 같은 고대 사본에 포함되어 있어요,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고대 유대교 랍비들은 성경 본문의 다양한 하위 구분 체계를 적용했습니다. 여기서 고대 유대교 랍비는 신약이 아닌 구약 성경 본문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합니다. 그럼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의 장의 구분 체계는 사실 십삼 세기 초반 캔터버리 대주교였던 스테판 랭턴, 이게 스테판 랭턴이 십이 세기와 십삼 세기에 살았거든요. 파리 대학에서 강의하는 동안 신구약 성경에 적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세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문장을 구분했을지 모르지만 이제 파리 대학에서 성경이 강의되는 순간에 다 모여서 보니까 자기들 나름대로 성경을 구분해왔던 것을 이제 통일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테판 랭턴이 거기에 파리 대학에서 강의하는 동안에 그거를 신구약 성경에 적용했고 그걸 교재로 활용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랭턴은 라틴어 본문, 이 불가타 성경인데 라틴어 본문의 이 구분을 처음 적용했고 후속 출판물들이 그의 체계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 랭턴의 장 구분은 이제 수정된 형태로서 천삼백삼십 년, 그러니까 십사 세기 초반이죠. 십사 세기 초반에 살로몬 벤 이시마엘에 의해서 히브리 성경 본문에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 구약 성경에서 이게 히브리 타나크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볼 때 랭턴의 장 구분에 어떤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러 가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 이미 우리가 공부할 때 구약의 순서에 대해서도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장 구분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아신다 하게 되면 굳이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으시겠지요.
또한 그 랭턴의 체계는 일부 성경 본문을 매우 부자연스럽게 나누어 놓았는데, 예를 들게 되면 많은 사람들은 고린도전서 십 장과 십일 장에 그렇게 장을 분할시켜 놓은 것이 바울의 사고에 자연스러운 흐름을 깨뜨린다고 지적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랭턴의 장의 구분이 굉장히 많은 장점을 노출했다는 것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장에 의해서 절은 언제쯤 그런 구분이 된 것인가? 현대 한글 영어 번역 구약 성경에 적용된 절의 구분은 여러분 주후 구백 년경에 벤 아셔 가문, 벤 아셔 가문은 누구냐 하게 되면 유대 서기관입니다. 표준화된 운문화 작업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 현대 한글 영어 구약 성경의 절의 구분은 랭턴의 장의 구분보다 먼저 이루어졌지요. 랭턴의 장 구분이 나중에 히브리 성경에 적용되었을 때 그의 장 구분은 때때로 벤 아셔의 체계에 맞추기 위해서 조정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성경에 이미 표준화된 운문의 작업에 기초해서 절이 있었거든요. 그게 십삼, 사 세기에 이게 절이 아닌 장이 나오다 보니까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랭턴의 장 구분이 나중에 히브리 성경에 적용되었을 때 장 구분과 절을 맞추기 위해서 그때 중심적인 체계는 벤 아셔의 체계에 맞추기 위해서 구약의 히브리 성경에 그 장들이 구분되었습니다. 조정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히브리 성경, 타나크의 히브리 성경과 한글 영어 성경의 장절 체계는 때때로 그래서 사소한 차이를 나타내 보입니다. 학자들은 일반적으로 생각의 단위를 한데 모으는 데 있어서 오히려 히브리 성경이 타나크의 성경이 사용하고 있는 장절 구분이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약 성경에 적용되는 절의 구분은 히브리 성경은 신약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적용, 적용된 절의 구분은 파리 출신의 인쇄공 로버트 스테파누스 에스틴에 의해서 천오백오십일 년 라틴 헬라어 대조 성경에 처음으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히브리 성경의 절은 이미 십 세기쯤에 유대 서기관들의 그 가문에 의해서 그게 된 부분이 랭턴의 장 구분과 만나게 되면서 약간의 장의 조정이 이루어집니다만 신약은, 신약은 천오백오십일 년에 파리 출신의 인쇄공 로버트 스테파누스 에스틴에 의해서 라틴 헬라어 대조 성경이 처음으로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티네의 절 구분이 있기 이전에 갈라디아서 사 장의 중간 부분, 이런 정도로 성경 본문을 언급했었던 것이군요. 그런데 이 에스티네의 운문화 작업을 통해서 비록 결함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어떤 구절을 특정해서 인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는 점에서 큰 진보를 이룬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 있어서는 천오백육십 년 제네바 성경이 처음으로 절 구분을 적용했습니다. 제네바 성경은 잘 아시는 것처럼 종교개혁과 함께 나오는 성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현재 절 구분 체계의 역사에 대한 지식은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절에, 절을 표시하는 숫자 이면에 어떤 신적인 의미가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하는 기반한 성경 수학에 연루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보호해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게 되면 구약 성경의 삼십구 권의 순서가 타나크, 유대인들의 히브리어 성경의 순서하고 지금 우리가 한글과 영어 성경의 순서하고 다르다는 것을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또한 약간씩 다양성이라는 차원에서 그 순서에 어떤 신적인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된다. 마찬가지로 장절 구분도 여기에 어떤 신적인 의미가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기발한 성경 수학으로 풀어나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성경 해석학의 네 번째 강의까지 통해서 성경은 어떤 책일까? 성경에 대한 개관, 존재 이유, 기본 줄거리, 성경의 역할, 성경의 연대에 이어서 신구약 성경의 구성과 장과 절이 언제쯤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구분됐는가까지 깨우쳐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보다 확실하게 아시고 성경을 대하고 성경 본문을 이해하실 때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